안녕하십니까. 아, 글로벌 히든 챔피언 되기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게 된 김권일입니다. 오늘 방위산업의 산실 창원 지역에 와서 제가 강의한 것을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여건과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의에 참석해 주신 중소기업 씨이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임직원 여러분들 어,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 지난 유월 말 약 삼십칠 년간의 군생활을 마감하고 어, 여러분 곁으로 사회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제가 군생활하는 가운데 이천육 년부터는 방위사업청에서 어, 무기체계 획득 사업을 주로 했습니다. 어, 그 중에 어, 방산정책과장을 하면서 어, 방위사업 정책을 어, 전반적으로 정부와 방위산업 관계자들과 함께해서 입안을 한 바 있고, 어, 또한 업체와 간담회를 주관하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들어서, 어, 정책에 입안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 좀 생뚱맞지만, 어, 코카콜라와 인천공항의 공통점, 어, 좀 생뚱맞죠? 혹시 여러분 히든 챔피언이라는, 어, 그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네, 들어보셨죠? 네, 맞습니다. 어, 만약에 영어로 직역하자면 숨은, 어, 숨겨진 뭐 챔피언 이런 뜻이고, 아, 그렇지만 독일에 있는 세계적인 경영학자 헤르만 지몬이라는 분이 이 히든 챔피언을 정의하기를, 어, 작지만 알려지지 않은 강한 강소기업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코카콜라 캔과 인천공항의 카트에서 제가 한번, 어, 예를 들자면, 저희들이 무심코 코카콜라를 마시지만 이 코카콜라에는 구연산이라는 음료 첨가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음료 첨가제에는 세계적인 선도기업 융분츠라우어라는 그 기업에서 만드는 음료 첨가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인천공항에서 여러분들이 캐리어를 싣고, 어, 수화물 카트를 활용하지만 이 카트 또한 독일의 반칠이라는 히든 챔피언이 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어, 공항의 백 퍼센트 이 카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독일의 히든 챔피언, 그들은 누구인가? 아, 여러분 혹시 독일의 히든 챔피언 그러면, 어, 생각나는 아, 예, 독일의 산업적 이, 이미지는 어, 혹시 기억나는 산업적 이미지가 있습니까? 어, 대부분 벤츠, 뭐 아우디 타시는 분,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 그러나 독일은 여러분 아시다, 아시다시피 세계 경제 사 대 강국이고 수출로는 세계 삼 위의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본이 이 세계, 어, 삼 대 강국인데도 불구하고 이 수출에는 독일이 앞서는 이유는 일본은 대기업을 약 오십이 개 대기업을 갖고 있는 반면에 독일은 삼십이 개밖에 안 됩니다. 반면에 이 히든 챔피언 중소 강소기업은 약 천삼백여 개의 독일이 있고 일본은 약 이백이십여 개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뭐가, 어, 결론이 나올까요? 독일의 이 수출 능력은 바로 이 중소 강소기업인 히든 챔피언들이 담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히든 챔피언은 아, 앞서 말했던 그 세계적인 경영학자 헤르만 지몬이 말한 이 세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첫째, 시, 시장 지배력에서는 세계 삼 위 이내에 들어야 되고, 어, 자기가 속한 지역에서, 지역 대륙에서 일 위인 기업입니다. 또한 매출액 면에서는 약 오십억 유로 이하이고 인지도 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기업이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핵심, 예, 이야기인데요. 히든 챔피언에서 배우는 세 가지 핵심 역량. 물론 어, 헤르만 지몬이 여러 가지 핵심 역량에 대해서 말했지만 저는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 역량 먼저 첫 번째는, 어, 강도 높은 집중과 독보적인 깊이라는 겁니다. 이분들은 오로지 고객의 요구에만, 어, 집중을 합니다. 시장을 굉장히 세분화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스웨덴의 포크라는 이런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어, 스키용 헬멧만을 고집해서 세계적인 선도기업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볼 때, 아, 헬멧 하면 오토바이 시장의 헬멧이 훨씬 클 텐데 왜 스키용 헬멧만 만들까? 이 회사는, 어, 오토바이용 헬멧은 대한민국의 홍진 에이치제이씨라는 이 회사에서 이미, 어, 세계적인 선도 기업으로 있기 때문에 이 시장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이 독보적인 깊이인데요. 현대 경영학에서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우리는 회사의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어, 자체 생산 비율을 줄이고 아웃소싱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런데 히든 챔피언들은 다릅니다. 이들은 아웃소싱을 줄이고 자체 생산 비율을 굉장히 높입니다. 이 회사들은 다른 기업에 비해서 작게는 자체 생산을 오십 퍼센트, 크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자체 생산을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바로 품질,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는 다른 업체에서 절대로 따라오지 못하는 독보적인 이런 품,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이 사례로 오스트리아 글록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여러분 최근에 몇 년 전에 태양의 후예라는 송중기 주연의 드라마 재밌게 보셨죠? 네. 여기서 송중기가 사용했던 글록 세븐틴, 이 권총이 세계적인 각 군에서 사용하고 있는 선도 권총이 되는데, 요 또한 칠십 퍼센트의 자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두 번째 그 핵심 역량은 끊임없는 혁신이죠. 어, 여러분 연초되면 개인적으로나 아니면 조직에서 어, 혁신, 혁신하면서 수없이 많이 외쳐대는 걸, 어, 들었을 겁니다. 기업의 혁신은 어디에 있을까요? 기업의 혁신은 두 가지로 혁신을 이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매출액 대비 얼마의 알앤디를 투자하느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 알앤디 투자 결과 얼마만큼의 특허를 만들어내느냐, 이게 기업이 혁신하고 있는 기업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습니다. 히든 챔피언들은 여기서 보시면 육 퍼센트의 알앤디 투자 비율을 갖고 있고, 어, 다른 독일에 있는 다른 업체들은 삼 퍼센트의 어, 알앤디 투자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 두 배의 알앤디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그 결과로, 어, 히, 히든 챔피언들은 약, 어, 직원 천 명당 삼십일 건의 특허 건수를 아웃풋으로 산출해냅니다. 굉장히 효율적으로 기업을 운영한다는 거죠. 다음은 지속적 성장을 위한 세계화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히든 챔피언들은, 어, 깊이 있게 시장을 세분화하기 때문에 시장이 좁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무조건 세계로 뛰어나갑니다. 그 결과로 예를 들어서 독일이 시장이 백이라면 유럽 시장은 네 배로 커지고 세계 시장은 열한 배로 커집니다. 그래서 이들은 바로 세계 시장으로 뛰어들어서, 어, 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브리타 정수 필터에는 외국어는 몰라도 무조건 고라는 그런 정신으로, 어, 세계화에 뛰어들어서, 어, 자기의 마케팅을 펼쳐서 선도 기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아픈 얘기지만 우리 방산 중소기업의 현실은 어떨까요? 어, 저희들이 선진, 기술 선진국에 비해서 우리 기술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를 한번 본다면 국산화율 추이를 볼 수 있는데, 아직 우리 국산화는 지금, 아, 죄송합니다.
네, 육십오 점 팔 퍼센트로 칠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또한 매출액 대비 알앤디 현황을 보면, 어, 최근에 방산업체 몇 개를 조사해 본 결과 약 스물아홉 개 업체에서 알앤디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분명히 앞에서도 보셨지만 여러분들은 아직 독일의 히든 챔피언에 비해서는 업력이 작습니다. 독일의 히든 챔피언들은 업력이 육십 년에서 약 백 년까지 이렇게 업력이 있고 우리는 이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갖고 있는 그걸 벤치마킹 한다면 우리도 분명히, 어, 이들처럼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정부가 대기업 정책에서 현재 중소기업 정책으로 많이 전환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벤처, 어, 중소벤처기업부에서도 하고 있지만 방위사업청에서 하고 있는 대표적인 지원 정책을 세 가지 정도, 어, 담아봤습니다. 핵심 부품 국산화 개발 지원 사업, 무기체계 개조 개발 사업, 글로벌 방산 강소 기업, 이런 등등의 지원 사업을, 어, 여러분들 정부가 주면 반드시 쟁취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히든 챔피언이 될 수 있도록 디딤돌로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